자, 소단원 사, 맞꼭지각, 그 다음에 점, 직선 사이 거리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맞꼭지각은 서로 마주보는 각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직선을 이렇게 두 개 쭉 교점을 만들어서 그어보면 요렇게 마주보고 있죠. 요걸 우리가 맞꼭지각이다 합니다. 그럼 얘하고 마주보는 건 얘죠. 그럼 맞꼭지각은 또 어떤 특징이냐면은 서로 마주본다 했는데 특징이 같다라는 겁니다. 얘가 만약에 팔십 도다 그러면 얘도 팔십 도다라는 겁니다. 마주보고 있는데 거울처럼 똑같다라는 거죠. 각이. 여기가 백 도라 그러면은 여기도 백 도가 된다라는 거. 이 맞꼭지각의 특징입니다. 마주보고 있는데 각도 크기가 같구나라는 걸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맞꼭지각의 성질을 했죠. 맞꼭, 맞꼭지각은 크기가 서로 같다라고 해서 A와 C가 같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. 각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. 각, 이렇게. 한글로 각이고 기호로는 이렇게 꺾여 있는 요거 각, 각 A 하면 각 A 하면 여기를 얘기하는 거고, 각 A 이렇게 한글로 해도 여기를 얘기하는 거고, 각 C 하면 여기를. 이해됐죠? 각 C 또는 각 C 이렇게 해도 되는데 두 가지 다 쓰지만 보통 이렇게 많이 씁니다. 이렇게 쓰기 바랍니다. 예시를 볼게요. 오른쪽 그림같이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다음 각 맞꼭지각을 구하시오. 여기 보면 이제 각 돼 있죠. 그 다음에 A, O, B 돼 있으면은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겁니다. 우리가 이제 요 O를 표현할 때 여기 A가 됐죠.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O로 가고 있죠. 그 다음에 B로 가고 있죠. 요 꺾인 요 부분, 요 부분이 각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 얘기는 각 O다라고 얘기해야 되고 각 O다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점이 세 개 있을 때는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. 요거를 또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. 각 B, O, A. 특징이 뭐죠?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각을 가운데 넣는다는 거. 그래서 보면 또 어떻습니까? B로 시작해서 O로 가서 A로 갔으니까 이 꺾인 부분이 O죠. 요걸 표현한다라는 겁니다. 표현 방법도 대단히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봅시다. 얘하고 맞꼭지각이 어디 있습니까? 요런 마주보고 있는 거, 여기가 마주보고 있죠. 그러니까 각 D O E, D O E 또는 각 E O D 이렇게 써도 되지만 보통 우리는 알파벳 순서로 쓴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렇게 쓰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써도 됩니다. 근데 틀린 건 아닙니다. 네, 알파벳 순으로 쓰면은, 그렇죠? 일반 풀이법하고 똑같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비오씨 볼게요. 비오씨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되겠죠. 여기, 여기 각을 얘기하는 거죠. 마주 보는 거 여기 있으니까, 그렇죠? 이오에프 이렇게 답을 말하면 되겠습니다. 맞꼭지가. 자, 유제 일 번도 볼게요. 비오씨, 비오씨가 여기 있으니까 요 마주 보는 거 요거 지오에프, 에프오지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 지오이, 지오이 여기 있죠. 이렇게 이각을 얘기하는 거니까 어디죠? 이렇게 요각, 요거 마주 보는 거니까 에이오씨가 되겠네. 에이오씨, 이건 씨오에이 상관없다 그랬죠. 에이오씨, 씨오에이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수직이라는 것과 수선이라는 것을 배울 건데, 수학은 이 용어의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용어를 정확하게 알면 수학은 칠십 퍼센트 풀린 것과 같습니다. 그래서 용어를 굉장히, 그렇죠, 정확하게 알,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직교라는 걸 얘기를 해보면 뭐라고 하냐면 요렇게 두 선이 만나는데 이렇게 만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만나겠죠. 이렇게 여기가 구십 도 되게 만나는 걸 우리가 직교한다라는 겁니다. 요각이 직각이다. 요각은 교차한 각 이런 얘기입니다. 이 직선과 이 직선이 교차한 각, 요각이 서로 직교한다. 어떨 때? 직교한다는 자체가 뭐라냐면 구십 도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구십 도다. 그렇죠? 요각이 구십 도다. 직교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. 표현은 에이비 직선과 씨디 직선이 이렇게 직교 구십 도로 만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한자로 얘기하면 직교, 고들직, 교차할 교, 직각으로 만난다. 요 개념이 중요하죠. 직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직각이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. 그다음 수선, 수선. 두 직선이 서로 직교할 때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고 한 직선을 다른 직선의 수선이라고 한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두 직선이 지금 뭐로 어떻게 만나고 있어요? 그렇죠. 구십 도로 만나고 있죠. 그러면 직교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요 선을 얘의 수선은 얘다. 얘의 수선은 얘다. 그러니까 수선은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구십 도가 안 되죠. 그죠? 여기는 L직선, M직선 할게요. 그리고 M하고 N은 서로 수선이 될 수가 없다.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. 왜? 구십 도로 안 만났기 때문에. 근데 여기는 구십 도로 만났기 때문에 얘의 수선은 얘, 얘의 수선은 얘 이렇게. 그럼 또 풀이해보면 뭡니까? 이 직선, L직선을 직교로 만드는 직선은 M직선, M을 그죠? 수직으로 만나게 하는 놈은 L직선. 다른 말로 얘의 수선은 얘, M의 수선은 L. 됐죠? 그 다음에 수직 이등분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죠. 수직이기도 하고 이등분선이기도 하다라는 얘기입니다. 무슨 얘기냐면 요거에 여기서 볼게요. 어, 여기가 십이라고 보겠습니다. 그리고 중점은 오가 되겠죠. 그러면 이 L 직선이라는 거하고 이렇게 쭉 해서 요 중점을 지나는 M 직선이 있다고 볼게요. 그러면 요 M 직선은 이 M을 반토막을 내고 수직이기 때문에, 그리고 직교하기 때문에 수직 이등분선이다. 수직하면서 이등분 됐기 때문에. 근데 요 M 직선은 수직은 수직이지만은 여기서 몇 가지가 팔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면은 수직은 됐지만 반토막을 못 냈으니까 얘는 수직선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, 수직 이등분선은 안 되는 거죠. 얘는 수직이면서 이등분을 냈다 그래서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 이해됐죠? 그래서 표현은 음, 에이비 선분과 L 직선은 수직이다. 그리고 반토막을 냈다. 그래서 에이엠과 비엠은 같다. 그래서 수직이면서 이등분이다. 요 표현법을 쓴다는 거 꼭 기억해 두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수선의 발, 우리가 말하는 발입니다. 발, 발, 발. 무슨 얘기냐면 이 직선 하나가 이렇게 했으면 얘를 직교하게끔 탕 내린 요점, 이게 통과하는 거 아닙니다. 이렇게 통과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탕 내린 요점. 그랬더니 직교가 됐어. 자, 요점에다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? 직교가 안 되죠. 요는 발이 될 수 없는 거죠. 요것만 발이다라는 겁니다. 그죠? 사람이 이렇게 딱 서 있으면 요 발이 딱 꼿꼿하게 서 있으면 요 발, 발이 요 지면과 수직이다 그래서 수선의 발 이렇게 표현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으면 수선의 발이 안 됩니다. 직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얘기입니다. 표현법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L 교점 H를 수선의 발이란다. 여기 보면은 그죠? L가 요 교점이 있죠. 요 P에서 퉁 내리면은 그죠? 그게 수선의 발. 이렇게 내리면 요건 수선의 발이 안 됩니다. 구십 도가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다라고 하면 우리는 분명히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. 수선의 발하고 연결된 거. 그래서 퉁 내렸더니 직각이야. 그럼 이 길이가 십이야. 그럼 이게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지. 이를 퉁 내렸어. 이거는 수선의 발이 될 수가 없죠. 구십 도가 아니기 때문에. 그럼 이 길이가 만약에 이십이다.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십이다. 땡 이렇게 되는 거죠. 안 되는 겁니다. 반드시 수직으로 내렸을 때, 수직으로 내렸을 때 요 길이, 요 수선의 발하고 P의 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다라는 거. 오늘 대단히 중요한 거 하고 있습니다. 자, 두 선분 A, B, C, D가 교각일 때, 그럼 뭡니까? 교각은 직각이다라는 얘기를 했죠. 두 선분은 서로 직교한다. 기호로는 이렇게. 또 앞정, 앞정을 옆에서 본 것 같죠? 앞정, 우리 수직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직선이 직교한다라는 얘기는 수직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. 그 다음에 구십 도로 만나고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고, 두 직선은 서로 수직, 그 다음에 한 직선은 다른 직선을 수선, 뭡니까? 수직으로 만나는 선, 수선 이렇게 얘기합니다. 어, 어렵죠. 어려워도 자꾸 반복하면 익숙해져서 쉽게 됩니다. 쉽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